KBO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이사간담회를 개최하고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까지 국가대표팀 전임감독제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야구대표팀을 금메달로 이끌었던 선동열 전 감독이 일부 선수의 병역 혜택 논란에 휩싸이면서 지난 십사일 스스로 지휘봉을 내려놓았는데요. 대표팀 감독 자리가 공석으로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KBO는 이천십구 년 프리미어 십이 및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 준비를 위해 차기 감독 선임 작업에 착수하기로 하고 국가대표 감독 후보 선정 및 선수 선발 과정의 투명성과 공정성 확보를 위해 빠른 시일 내에 기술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유지되는 전임 감독제, 차기 감독 선임 과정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이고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상황에서 누가 대표팀을 이끌게 될지 관심사입니다.